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학생들은 지금 어제 저랑 같이 사슴의 동산으로 갔어요. 사슴의 동산으로 가서 학생 동계신학을 하는데 태릉교회 친구들이 그렇게 즐거워하고 적극적인 줄 몰랐어요. 너무 신나게 지금 지내고 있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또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다시 이 아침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예배 시간이 저는 사실 어제 내심 기다려졌습니다. 오늘은 누가 와 있을까? 또 오늘 어떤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그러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장로님. <laughs> 오늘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회복이 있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들리면서 시작하려고 해요. 갈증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당연하죠. 제가 너무 당연한 걸 물었죠. 근데 그 갈증을 느끼는 게 목에서부터 시작하지 않는 거 아세요? 갈증을 느끼는, 목이 마르다라고 느끼는 이 갈증이 실은 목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요거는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체내 신진대사가 이제 활발하게 작용하다 보면 노폐물이 생기는데 그 노폐물이 암모니아래요. 암모니아. 그 암모니아가 독성이 강하답니다. 그래서 얘를 간으로 보내면 간에서 요리짝 저리짝 해가지고 요소로 만들어가지고 소변으로 이렇게 배출을 한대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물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독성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을 굉장히 많이 끌어당기는 거랍니다. 그래서 갈증을 느끼는 그때 물을 채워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래요. 체수분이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먹으면요, 여러분도 모르게 입에서 맛이 다셔지기도 하지만 먹고 난 뒤에는 물을 찾죠. 물. 특별히 찌개 먹고 난 뒤에. 찌개를 먹은 만큼 이제 물을 드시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그런 이유에 있다고 합니다. 사막 레이스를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이 사막 레이스를 하는 사람들도 갈증을 느낄까요? 느끼지 못할까요? 못 느낍니다. 저희들보다 못 느낍니다. 왠지 아세요? 사막에서 한 300km 막 이렇게 레이스 하는 분들이 갈증을 느끼긴 느끼는데 저희들보다 못 느끼는 경우가 더 크다고 합니다. 몸으로 못 느끼는 게 아니라 머리로요. 내가 물을 먹어야 한다는 그 갈증을 몸으로 느끼는지 몰라도 머리로는 물을 먹어야 하겠다는 생각을 그렇게 하지 못한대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겨울 갈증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몸에서 땀이 나면 아, 덥다, 물이 필요하다, 아, 마셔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막에는 너무 건조해서 땀이 나자마자 증발해버린대요. 그러니까 증발해버리니까 물을 마셔야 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덥긴 더운데 갈증 나는 것 같은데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아직은 아닌 것 같다 하다 하고 정신을 잃고 혼수 상태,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요. 그게 사막 레이스 하는 일 중에 발생할 수도 있답니다. 만에 하나. 그런데 대부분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막 레이스를 하는 분들은 훈련을 받아요. 어떤 훈련을 받는지 아세요? 자기 걸음수를 센대요. 자기 걸음수를. 일정한 만큼 가서 마신대요. 혹은 시계를 가지고 있어요. 일정한 시간이 지난 만큼 반드시 물을 마셔준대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수통에 물이 가득 차 있는데도 불구하고 툭 쓰러지고 물은 줄줄줄 흐르고 자기는 이렇게 혼수 상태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물 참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물이 필요한 겁니다. 물을 그래서 주기적으로 마셔주는 게 참 좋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복에 한 8컵 정도 마시면 몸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저처럼 피부에 좀 올록볼록한 이런 것들이 많은 친구들일수록 물을 많이 마시면 좋을까요? 네, 아주 좋아요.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피부에 좋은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체온 유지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대요. 추위를 잘 타는 사람들을 잘 살펴보시면 물을 잘 마시지 않는 친구일 경우가 높대요. 어찌되었든 물은 참 우리 생활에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이요, 오늘 그 이야기해요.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생수고 나를 마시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겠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과연 이것이 우리랑 어떤 상관이 있을지 좀 그 당시에 비추어서 좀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그래요. 먼저 지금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했던 때가 언제인지를 살펴볼게요. 지금 가지고 계신 성경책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성경책을 열어서 요한복음 7장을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7장 2절입니다. 요한복음 7장 2절이에요. 우리 찾으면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7장 2절. 준비됐어요? 시작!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자, 초막절이 가까웠대요. 초막절은요, 유대인이 지키는 세 개의 큰 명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유월절, 칠칠절 혹은 오순절이라고 불리는 명절과 유월절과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 이렇게 있대요. 근데 초막절은 1년의 제일 마지막에 지켜지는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에 뭐 하냐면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요, 숲에 있는 나뭇가지를 다 떼가지고 이렇게 일정한 거처를 만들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념합니다. 그리고 그 기념하는 가장 감동적인 행사가 있습니다. 이 축제일 7일 동안 정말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제사장이 경건하게 나오는데 한 제사장은 물병을 들고 있고요. 한 제사장은 포도즙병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가서 기드론 시내에 준비되어 있는 관을 따라 흘려보냅니다. 그럼 이것이 그 쭉 타고 들어서 기드론 시내를 타고 사해까지 이렇게 쭉 가게 돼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냐면 이 사람들은 반석에서 나온 물 때문에 우리가 목마르지 않고 가나안까지 왔으며 이렇게 살 수 있었다는 것을 기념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한다고요? 초막절이에요. 그러면 이 행사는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행사 맞나요? 춤추고 노래하고 난리 난대요.
정말 행복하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렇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요, 그 행사에 대한 의미를 차츰차츰 잊어갔대요. 그리고 엘렌 지 화이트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제사장과 지도자들 역시 예외 없이 잊어갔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광야에서 구원받았다는 거 함께 기억하는 세대가 있었을 거예요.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같이 경험한 거죠. 저는 여기 앞에 앉아있는 이요한 군이 고등학교 3학년일 때, 아니 고등학교 1학년일 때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3 때 만났을 때 복싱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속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요한 군을 딱 보면 지금의 장성에 있는 모습도 생각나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저를 제일 처음 맞닿았던 그 모습이 저에겐 아직도 생생합니다. 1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1년 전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이곳에 와서 만났던 사람들의 모습을 전 하나하나씩 다 기억합니다. 어떤 분은 어떤 넥타이에 어떤 시계를 하고 있었는지까지 다 기억이 나요. 기억은 같이 공유하는 거죠. 그때 그랬었잖아. 우리 이때 이랬잖아. 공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억이 기념으로 바뀔 때가 있어요. 기념으로 바뀐다는 건 기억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뭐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이 새 축제일은 처음에는 기억하는 날이었지만 지금은 기념일로 바뀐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안식일, 여러분에게 기념일이에요? 기억하는 날이에요? 분명히 아담과 하와에게는 기억하는 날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기억하지만 여러분에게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아담과 하와처럼 안식일을 기억하는 날로 보내십니까? 아니면 아담과 하와는 기억하지만 나는 그의 후손이니까 기념하는 날로 보내고 계시나요? 이 사람들의 태도에는 그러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사장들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는 이것은 기억하는 날이 아니었어요. 기억하는 날이 아니라 기념하는 날이 되었어요. 맞습니다. 분명히 광야 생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념할 수밖에 없지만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초막절은 모든 수확이 다 끝났어요. 나의 살아갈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때, 맞습니까? 바로 그때예요. 출애굽을 한 다음에 광야를 지나고 그리고 여리고를 들어가서 가나안 한 곳 한 곳을 점령하여서 하나하나를 나의 수확으로 얻었어요. 기억했어요. 그러나 그때만 기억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나의 일상에서 이루어지는, 나의 일상에서 얻게 되는 그 추수한 것들에 대해서는 기념만 하는 거죠. 여러분의 일주일 동안 추수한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일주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축복들이 무엇인지, 감사할 조건들이 무엇인지 세어보셨습니까? 안식일은 기억해야 하는 날이에요. 성경에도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이야기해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기억하는 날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어린 친구로부터 작년에 이르기까지 여기 함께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안식일을 기억하는 날로 보내면 좋겠습니다. 그 기억하게 될 때 삶이 바뀌게 된다라고 성경은 자꾸자꾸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처음에 지켰던 장막절은 모두에게 축제였대요. 너무 좋아서 막 춤추고 난리가 났는데 그 다음부터 장막절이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막절에 대해서 잊지 않도록 특별히 신명기 16장에 기록해뒀는데 이렇게 기록해 두었습니다. 뭐라고 기록해 두었냐면 너희는 이 세 절기, 하나는 유월절, 하나는 오순절, 하나는 장막절, 이 세 절기를 기억해서 오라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오지 말고 감사의 예물을 가지고 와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세 절기는 다 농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무엇과 관련되어 있다고요? 농사요, 농사. 그러면 어느 때는 씨를 뿌리는 때고요. 어느 때는 거두는 때고요. 어느 때는 곡식에 넣는 때입니다. 유월절은 뿌리는 때고요. 맥추절 이때는 한창 거둘 때고요. 그리고 곡간에 넣을 때가 바로 언제냐면 장막절 이때예요. 일손이 많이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여쭐게요. 전 절대 남녀를 차별하지 않아요. 남자가 많이 필요할까요? 여자가 많이 필요할까요? 여자? 막 이제 힘든 곡괭이질하고 막 이런 거 다 여자 시킬 건가요? 네, 대부분 남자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단에서 브엘세바라고 하는 유대인의 그 땅덩이를 보면요, 제일 끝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오려고 보면 한 150, 120km 정도 된대요. 그러면 사람이 하루에 한 꾸준히 8시간 걸으면 한 30km 걷는다 해볼게요. 며칠 걸릴까요? 일주일? 뭐 아이까지 있고 나귀를 끌고 간다 하더라도 뭐 10일 걸릴 겁니다. 그러면 오는데 며칠 걸려요? 10일. 행사하는데 며칠이요? 7일. 가는데 며칠이요? 10일. 총 며칠입니까? 그렇죠. 그러면 씨 뿌릴 때 놓치고요. 추수할 때 놓치고요. 그 다음에 곡간에 들일 때 뭐 하는 거예요, 사실은? 놓치는 거죠. 그리고 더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다른 나라는요, 밭에다가 여러 개를 혼작해서 해요. 어느 날 보리를 심었으면 그 밭에다가 다시 벼를 심고요. 벼를 심고 났으면 그 다음에는 밀을 심고 이렇게 혼작을 했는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자기 밭에는 한 가지 식물만 심고 그 한 가지만 키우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 이거는 지혜가 아닌 겁니다. 지혜가 아니에요. 한 농사가 망하면 다른 것이라도 좀 추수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혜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 엄청 비웃었대요. 그리고 국경에 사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남자들이 12살 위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떠납니다. 그러면 거기에 비어있는 그 땅을 누가 지킵니까? 그렇죠? 점점점 지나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싹 터요. 부담이 생겨요. 거기에다가 뭐까지 가지고 그래요? 감사의 제물까지 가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막 불평불만을 합니다. 만약 제일 처음에 출애굽을 하여서 여기에 들어왔던 사람들이라면 출애굽 2세대 곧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허락된 그 사람들이 처음 장막절을 지키고 맥추절을 지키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다면 달랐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의 사람들은 이것이 힘든 겁니다. 차츰차츰 그런 의미들이 잊혀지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잘 살펴보시면 그 이유가 있어요. 성경에서는 자꾸 무엇이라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의 남자로 표현해요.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릴 남자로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메시아 하나밖에 없는 남자 왕으로 이야기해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그 집을 떠나서 예루살렘에 가 있는 동안 우리 집의 남자는 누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겁니다. 단순히 와서 예배 드리고 뭔가를 드리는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한 달 동안 괴롭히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법을 제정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 집에 12살 넘어 있는 남자들보다 내가 농사를 10년, 20년 지은 굉장히 굉장히 전문적인 농사꾼보다 훨씬 낫다는 걸, 내가 전쟁에 능한 어떤 장수들보다도 너희들을 확실하게 지키고 그 지경을 넓혀주겠다는 걸 뭐 하는 거예요? 직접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초막절의 의미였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차츰차츰 잊어갔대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은 올라가지 않으세요. 사람들은 가가지고 뭐 사람도 만나고 뭐 복음 전도도 하고 이러면 참 좋을 텐데, 그리고 같이 얘기하면 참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 형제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형제들의 마음속에는 우리 형이, 나의 형제가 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왕이 된다면 이러이러한 이익이 있을 텐데 라는 마음을 숨겨놓고 왕이 되길 바라는 그냥 순수한 마음이 있는 것처럼만 자꾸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부추겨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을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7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자기 때가 아니라고 하면서 초막절에 올라가지 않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늘 하던 이야기가 뭐였죠? 하나님의 말씀을 뭐해라? 순종해라. 그것이 축복의 근원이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결백한 생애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셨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낫게 하셨어요. 귀신도 쫓아내셨어요. 사람들이 아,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초막절, 지금 이 장막절이 가까워져 있는 이때에 예수님은 올라가지 않으세요. 예배를 정말 철저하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예수님은 올라가셔요? 올라가지 않으셔요? 올라가지 않으셔요. 왜 올라가지 않으셨을까요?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과 똑같은 이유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데 기념하려고 하는 것 때문이에요. 거기에는 예수님이 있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한 선교사님이 카카오톡에다 이런 글을 올려주어서 여러분이랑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그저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신학교를 나와야 한다거나 이 교리를 따르라, 이 신학을 따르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교회를 부흥시켜라, 열심히 사역해라, 열심히 목회해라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나를 따르라고만 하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리스도인은 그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너무 단순하고 쉬운 것입니다. 염려하거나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랫동안 미 자립교회에 담임하셨던 한 목사님의 충격적인 고백을 들었습니다. 교회의 부흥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주님이 그 기도하는 마음에 너는 왜 교회로 사람을 모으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럼 교회에 사람을 모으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까? 라고 따졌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을 나에게로 모아야지 교회로 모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주님, 저는 목회를 실패했습니다. 너의 목회는 실패하지 않았다라고 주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정말 실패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은 너의 탓이 아니라 나의 탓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어째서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 게 교회 담임 목사인 내 탓이 아니라 하나님의 탓입니까? 교회가 어려운 것이 너의 탓이라면 교회가 부흥되게 되면 그것도 너의 덕이냐? 그러면서 교회가 부흥되지 않았다고 나는 너를 책망하지 않는다. 단 나는 너의 자존심을 버리길 원한다. 나는 목회 현장의 어려움을 통해서 너 하나 바꾸기를 원한다. 교회가 힘들지 않았다면 너는 이렇게 변화되지 않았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정하여 두신 예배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정하여 두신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어요. 그것들 잘 보면요, 귀찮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것들 잘 보면요, 정성을 들여야 돼요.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안 함만 못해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실 때 그냥 사랑하지 않으세요. 적당히 사랑하지 않으세요. 제가 우리 집 개를 사랑하듯이 적당히 사랑했다면 하나님은 적당히 하는 것으로, 적당히 고치는 것으로 끝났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재혁이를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 뒤에 앉아있는 윤수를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부족한 저를 사랑하실 때 적당함이라고 하는 걸 모르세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 아픔과 시련을 주세요. 여기를 깎아내고 싶어 하시고 저기를 잘라내고 싶어 해요. 여러분의 게으름과 나태함을 없애버리고 싶어 하시고 영적인 침체기를 들어올리고 싶어 합니다. 아무한테도 드러내지 못하는 남모름 슬픔에 대해서 바로 직접적으로 가길 원하시고요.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 상처, 목마름에 대해서도 찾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들을 잃어버린 그 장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억하지 않고 기념하는 자리에는 그분이 있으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올라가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사람들 몰래 아마 분명히 사마리아로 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추측들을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일부러 사마리아를 삥 둘러서 예루살렘을 가야 하기 때문에 그 여행 경로가 이렇게 정해져 있었대요. 그럼 예수님이 오시면 이렇게 쭉 가로질러서 와야 될 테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했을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없었겠죠? 도착하십니다. 조용히 섞이셨어요. 그리고 성경은 그 조용히 섞이신 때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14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이미 명절에 무엇이 되었대요? 중간이 되었대요. 혹시 여러분 카니발 같은 데 참여해 보신 적 있나요? 일주일 정도 정말 큰 카니발 같은 거 하면 제일 좋은 클라이막스, 절정은 중간이에요, 늘. 그렇죠? 끝물 되면 다 사람들이 떠나고 거의 없고요. 중간, 딱 가운데 되는 그 시기가 가장 절정입니다. 예수님은 그때 가셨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놀래요. 그런데 축제의 중간이 지나면서부터 급격하게 이렇게 하락되는 자신들의 곡선을 봅니다. 분명히 즐거운 음악이 있고 음식이 풍부하고 여전히 올리브유가 짜져서 그것을 음식으로 만들고 있고 여전히 포도즙이 즙틀에 밟아지면서 그것이 즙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함께 마시고 나누고 있는데 마음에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기념하고 행복한 일인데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방금 이야기해 드렸던 것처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남모름 슬픔, 사람의 칭찬에 목말라하고 욕망하는 나의 모습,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여전히 내 삶에 있는 옹벽과 같은 문제들이 떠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제 이 축제가 끝나면 다시 들판으로 가서 농사를 져야 하지. 아, 이 축제가 끝나고 나면 다시 가정에 가서 밥을 해야 하지. 아, 이 축제가 끝나고 나면 엄마 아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학교를 가야 하지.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예수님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세요. 명절 끝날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37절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뭐 하라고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로 와서 마시라는 겁니다. 다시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 와서 어떻게 하라고요? 마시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계속 되뇌어 보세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 와서 마시라. 너가 가지고 있는 슬픔과 너가 가지고 있는 그 갈증, 어떻게 해결하지 못하는 그 타는 갈증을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죠. 사막을 레이스하고 있는 것처럼 너무나 건조하고 너무나 힘든 나의 인생 때문에 내가 땀을 흘리고 있는지조차 힘들고 있는지조차 이미 잊어버리고 무감각해졌다면 나는 곧 죽을 거예요. 그런데 그 죽을 것 같은 그 인생, 정말 뜨거운 그 인생 앞에 생명수라고 하는 것을 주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예요. 누구든지예요.
빈부귀천을 다 막론하고 남녀노소 다 필요 없어요. 누구든지 오기만 하면 마실 수 있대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수 그 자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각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갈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학원 가기 싫다고요? 여러분에게 가장 큰 위로는 게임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가장 큰 위로는 드라마가 아닙니다. 단연코 아닙니다. 여러분의 내적으로부터 오는 그 만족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말씀 외에는 없어요. 잠깐 일탈, 자유로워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은 더 큰 피로함과 피곤함을 불러요. 마치 지금 이 축제의 7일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처럼 여러분도 잘 알잖아요. 중기말고사가 끝난 다음에 신나게 논 후 후유증이 더 심하다는 걸. 명절을 보내고 난 뒤에 내 속이 내 속이 아니라는 걸. 다 경험해서 알잖아요. 그런데 이제 더 이상 에너지를 쏟지 말자는 거죠. 즐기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즐기는 것도 좋지만 나의 갈증을 채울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자는 거죠? 만나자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그 초청을 우리에게 여전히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충성되이 사는 것 좋아요. 예. 교회를 위해서 충성되이 하는 것 좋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위해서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능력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 예수님께서 친히 그 사람에게 역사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대해서 성경을 위하여가 아니라 성경과 완전히 밀접한 사람, 그 사람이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래요. 오늘 여기에 모여있는 청소년 예배 모든 식구들의 마음속에 그런 영적인 필요가 있을 줄 전 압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그냥 사랑하시지 않고 정말 절대적으로 절박하게 사랑하시는 그분께서는 각 사람의 필요를 저 깊이 있는 그 필요까지 하나하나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초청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내게로 와서 생수를 마시라 라고 그분께서는 요청하고 계신 겁니다. 목마른 영혼에게 하신 그리스도의 외침이 지금도 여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명절 마지막 날 성전에서 들은 자들에게보다 더 큰 능력으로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다고 시대의 소망에선 이야기합니다. 다시요. 그 명절 마지막 날에 들었던 사람보다 더 큰 능력으로 우리에게 호소하고 계시대요. 샘의 물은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피곤하고 목마른 자에게 영원히 마시면 절대 절대 목마르지 않을 그 샘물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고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스폰지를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스폰지를 가지고 설거지를 하거나 마루를 닦을 때도 있고요. 때로는 목욕을 시킬 수도 있고요. 또 그 차를 또 이렇게 닦을 때, 그러니까 차를 세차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스폰지가 이처럼 다양한 용도로 쓰일 때에는 반드시 스폰지가 무엇을 머금어야 하냐면 물을 머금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쭉 짜서 물을 머금을 수 있도록 준비시켜야 합니다. 일상에서 겪는 우리의 모든 일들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예수라는 생수를 이렇게 꾹 다 채울 수 있는, 마치 스폰지에 물이 들어가듯이 그런 경험도 한 번씩 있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지금은 쭉 짜져서 마른 스폰지가 되어 있을지 몰라요. 그러면 감사한 게 무엇이냐면 이 스폰지는 반드시 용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 스폰지는 반드시 용도가 있어서 반드시 어딘가를 깨끗게 하는 데 사용이 돼요. 그런가요? 그러면 그분의 손에 들려서 다시 물에 묻히기만 한다면 귀하게 쓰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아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삶의 갈증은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갈증나게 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앤드류 머레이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삶이 존재하는 곳에는 어디에나 받아들이고 내놓는 일이 계속 일어난다. 받아들이고 내놓고 하는 일은 상호 의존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많이 내어줄수록 많이 받아들일 수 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내어주어 마음을 비어있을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충만함이 들어올 수 있다. 그분께로 와서 마시라고 계속 요한복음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예배 식구 여러분, 여러분의 스폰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삶이라고 하는 스폰지, 인생이라고 하는 스폰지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물에 한번 꼭 담궈보지 않으시겠어요? 그리고 그분의 손에 들려서 그분께서 필요한 그곳에 하나하나 쓰이는 그런 삶으로 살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그 귀한 결심이 있는 안식일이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